때가 되고 시가 돼서 아닌 것 같아. 팔래? 안 팔려요. 묶여버려요. 안녕하세요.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경기가 이제 또 좋지 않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선생님들이 수많은 비방을 해주시지만 유독 좀 잘 안 되는 지역 어떤 이런 데들이 좀 있을까요?
있어요. 정말 진짜 우리나라 한반도 이 조선국에 매매가 정말 힘든 곳이 있다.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주도요?
네. 우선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제주도는 우리나라 한반도에 존재하는 섬들 중에서 가장 큰 섬이에요.
네.
일단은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될 거, 터에 대한 지신, 또 영적인 기운, 그리고 이런 모든 전반적인 기운들이 가장 드센 곳은 섬이에요. 그래서 육지보다는 섬에 계시는 분들이 하나같이 다 세요. 우리가 무속에서는 산의 어떤 줄기가 있잖아요. 그거를 합쳐서 팔도명산이라 그래. 팔도명산 중에서도 9산신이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맨 위에, 당연히 우리는 이북만신이니까 이북줄부터 이제 내려오잖아요. 말 그대로 평안도로는 묘향산, 황해도로 내려오면은 구월산, 함경도로는 백두산, 강원도로는 금강산, 서울로는 인왕산, 경기도는 삼각산, 그리고 충청도로 내려오면 계룡산, 경상도를 통틀어서 태백산 줄기, 그리고 전라도로 내려가면 지리산 줄기, 제주도로 가면 한라산이 있죠.
어우, 빠삭하시네요, 정말.
띵. <laughs> 그래서 한라산은 우리가 많은 산신 중에서도 여산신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장군님도 여장군이에요. 그래서 제주도는 정말 힘들어요. 특히 여자분들이 땅을 한번 사거나 건물을 한번 사면 발이 묶여버려요.
네.
제주도는 쉽게 말해 여신이 강한 섬나라예요. 그냥 섬만 봐도 드센데 여신이 강한 섬마을이라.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봅시다. 남자는 성격이 호탕해, 대부분. 여자는 성격이 대부분 까다로워요. 신도 마찬가지야. 할아버지들은 허허허허 할 수 있어. 근데 여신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변사도 심하고 변덕도 심하고 까탈도 잡고 하나하나 따지고 드는 게 많아. 쉽게 뭔가를 한 번에 내어주질 않아요. 그리고 대가 없는 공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야. 그러다 보니 유독 여자분들이 제주도에 들어가면, 특히 제주도의 사람이 제주도에 안에서 뭔가를 하는 건 문제가 안 돼. 육지에 있던 사람이 제주도에 껴서 뭔가를 잡았다. 근데 때가 되고 시가 돼서 아닌 것 같아. 팔래? 안 팔려요. 묶여버려요.
물론 100이면 100 다 그렇진 않겠지만 거의 8, 90% 이상은 묶여버려요.
네네.
암만 내가 5년, 4년 팔려 그래도 안 나가요. 실제로 저한테 점을 보거나 의뢰를 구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주도의 여성분, 특히 육지에서 제주로 넘어가신 분들이 대다수더라고요. 안 되는 분들이. 그래서 이번도 어김없이 제주도를 가서 제주도에서 굿을 하고 정말 먹고 자고 발발발 떨면서 제주도 모든 기도도량을 다 돌면서 우리 신도분들 또 제가집분들 다 축원해드리고 내가 굿해드린 손님도 축원 다 해드리고 올라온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 제주도는 정말 다른 섬에 비해서 세구나. 땅이 묶이면 정말 나오기가 힘들다. 그래서 <laughs> 이런 윤도령이 제주도 가서 굿을 해야 될 만큼 그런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육지와 섬의 매매 기준은 정말 다르고 그 기운도 다르다는 걸 명확하게 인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